25학년도 수능기출 현대소설 배꼽을 주제로 한 변주곡 내신 대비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네, 독특한 주제의 작품인데요. 여러분은 너무 주제에 대해서 복잡하게 또는 심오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독특한 소재를 가지고 쓴 독특한 작품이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각각의 문장이나 구절의 문맥적인 의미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시점을 중심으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네, 조금 빠르게 내신 대비이기 때문에 본문을 여러분이 읽었을 거라고 가정하고 중요한 부분들만 짚어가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볼게요. 불편스러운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누군지 알 수 없어요. 그쵸? 근데 누군가가 불편스러운 일을 경험하고 있어요. 하지만 허원은 그렇게 스스로 주의하고 고통을 감내했기 때문에 자신의 비밀을 남 앞에서 감쪽같이 숨겨나갈 수 있었다. 네, 전지적 작가 시점이네요. 일단은 허원이라고 하는 3인칭을 쓰고 있고요. 허원의 내면 심리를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드러나지 않은 사건의 맥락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적 작가 시점이라고 볼 수 있죠. 즉 허원이 자신의 일을 남들에게 숨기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까지 서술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지적 작가 시점이 됩니다. 비밀에 탄로나지 않는 한 일상은 더 이상 불편을 겪을 필요도 없었다. 해부학 서적 같은 걸 뒤져봐도 성인의 배꼽은 거의 아무런 기능도 수행하지 않음을 알 수 있었다. 적어도 그의 외모나 바깥 생활은 정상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 점만이라도 무척 다행이었다. 그는 일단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깟 놈의 배꼽 안 가지고 있으면 어때? 자, 허원의 내면 심리를 문장부호 없이 그대로 노출하고 있죠. 네, 문장부호 없이 내면 심리를 그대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쯤 체념을 하고 될 수 있으면 배꼽에 관한 일들을 잊어버리려고 했다. 자신으로부터 배꼽이 사라져버린 사실. 자, 허원의 비밀이 뭐냐라고 하면 배꼽이 사라져버린 사실이 바로 비밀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생긴 모든 불편을 잊고 배꼽 없는 생활에 스스로 익숙해져 버리기를 바람하지 않았다. 자, 익숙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드러나기 불편한 점은 없어도 없다는 사실에 대해 익숙해질 수가 없어서 허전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있느니라 여기고 지낼 때는 그처럼 무심하던 일이 그런 식으로 한 번의 의식의 끈을 건드려 오자 상념은 잠시도 잃어버린 배꼽을 떠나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배꼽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일상의 변화가 생겨요. 회사 출근을 단념하고요. 늦잠 자는 버릇까지 전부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배꼽이 없어지면서 허원이라는 인물에게 생긴 변화입니다.
자, 허원이라는 인물이 경험하고 있는 불안과 고독. 이게 바로 이 소설의 주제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현대인의 불안과 고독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하여 배꼽에 대한 허원의 지식과 사념은 자꾸만 심오하고 추상적인 것이 되어갔다. 어느덧 나름의 독특한 배꼽론 같은 것이 윤곽을 지어가고 있었다. 자, 사념의 결과로 배꼽론 같은 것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더욱더 허전해지고 아무 발이 닿지 않는 것 같고 외롭게 허공에 둥둥 떠다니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자, 인물의 내면 심리가 지속적으로 서술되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 소설은 허원이라고 하는 특정 인물의 내면 심리에 집중하는 소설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특정 인물의 내면 심리 또는 이렇게 특정 인물의 내면 심리를 중심으로 서술할 때 이 특정 인물을 초점화자라고 부르기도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조금 건너뛰어 볼게요. 자, 배꼽론은 이런 내용이에요. 누구나 배꼽을 가지고 있다. 어머니로부터 탯줄이 끊어지는 순간 우주의 한 단자로서 고독하게 존재하게 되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히 그 탯줄의 기억을 잊지 않는다. 우리 영혼은 언제까지나 어머니의 탯줄과 이어지려 하고 어머니의 어머니의 탯줄과 이어져 나가면서 우리 존재를 설명하고 근원을 밝혀나가며 마침내 마지막 어머니의 탯줄에 이어지는 우리들의 우주와 만나게 된다. 자, 허원이 배꼽에 대한 생각을 확장하면서 배꼽이라고 하는 것 탯줄을 연상하게 되고요. 탯줄이라고 하는 건 우리 존재의 근원이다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여름이에요. 그것은 허원이 자신의 배꼽을 잊어버리고 나서 불편하기 그지없었던 세 번째 여름입니다. 자, 여름은 여름인데 배꼽이 없어진 지 세 번째 여름이라고 해서 여름이라는 시간적 배경에 대한 구체적인 서술이 되겠죠. 그는 물론 배꼽을 잃어버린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익숙해지지 못했다. 사념 역시 눈에 보이지 않는 배꼽에 매달려 거기에서밖에 영영 더 이상 자유로워질 수가 없었다. 허원이 이제 그 자신의 배꼽론에 대해 확고한 경지에 도달해 있었다. 그럴 즈음 세상 사람들이 수상쩍어지기 시작했다. 어느 때부터인지 알 수 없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조그만 흔적에 대해 심상치 않은 관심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이다. 자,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이 배꼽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사실이었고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일반화된 일반적인 현상이 되어가고 있었고 배꼽 이야기가 일반화의 기미를 엿보이기 시작하자 그걸 신호로 흉어물 없이 사람들이 터놓고 지껄이거나 신문이나 잡지 같은 데에서 진지하게 논의의 대상으로 삼기 시작했다. 배꼽에 관한 논의가 그렇듯 갑자기 시중 일반에까지 성행하기 시작한 것이다. 기묘한 현상이었다. 자, 어떤 것이 기묘한 현상이냐? 배꼽에 관한 논의가 시중 일반에까지 성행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기묘한 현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풀이로 한번 가봅시다. 자, 28번입니다. 서술상의 특징 이야기한 거. 자, 인물의 상황과 관련된 정보를 부가적으로 서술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정보를 부가해서 서술하고 있다. 4번이 맞습니다. 자, 나머지는 별로 눈여겨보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1번에 이게 무슨 말인지는 알아야 되는데 누구의 생각을 누가 말하는지 명시한 표현이 나타나 있다라고 얘기하면 1인칭 주인공 시점의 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누구의 생각이란 건 인물이고요. 누가 말하는지는 서술자죠. 인물의 생각을 서술자가 말하는데 그게 누구인지 드러난다라는 얘기는 1인칭 주인공 시점을 뜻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비밀에 대한 서사적 기능, 즉 배꼽이 사라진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숨긴 것을 이야기하죠. 자, 그래서 일상적이지 않은 경험인 거고요. 인물이 의식한다는 표지로서 인물의 심리적인 동요를 부르는 사건을 의미하는 거죠. 나머지 보실 필요 없습니다. 자, 30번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5번. 허원은 실물에 대한 인식, 실물이라는 건 배꼽을 뜻하는 거죠. 인식을 세상 사람들과 공유하게 되면서, 자, 그런 부분 없습니다. 더 이상 지속하지 않게 된다. 없는 줄거리고요. 나머지가 중요하다. 허원은 배꼽에 대해 관련된, 배꼽과 관련해서 시작된 사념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 존재의 근원을 파악하게 되죠. 배꼽이 몸에서 큰 기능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일단은 안도합니다. 사념의 방편으로 삼아서 현재 상태에 대해서 다른 방향으로 접근하고자 했다. 자, 배꼽이 없어진 사실에 대해서 깊은 생각을 통해 존재의 근원까지 끌고 가죠. 심상찮은 관심의 원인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배꼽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궁금해하죠. 31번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답은 4번이고요. 배꼽론의 확고한 경지는 사소한 것의 심층적 의미를 탐색할 때 이룰 수 있으므로 맞죠. 사소한 것에 얽매이지 않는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심층적 의미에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머지 1번, 2번, 3번, 5번 잘 보셔야 됩니다. 자, 1번과 2번과 3번과 5번. 예. 본문 설명하면서 이야기했던 부분들이니까요. 문장으로 잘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